열정의 장작넣기 어, 팔십칠 일차입니다. 오늘은 밥 프록터 부의 원리에서 제가 너무 어, 인풋을 좋게 받은 게 있어서 이것을 읽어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소원이라고 부른다. 소원에는 실현이 쉽지 않다는 뜻이 내재되어 있다. 사람들은 삶이 바뀌기를 바라면서도 이를 실현하는데 매진하지는 않는다. 사람들은 아무런 노력도 들이지 않고 바라는 일이 뚝딱 이루어지기를 꿈꾼다. 요술 지팡이를 휘둘러서 대번에 실현되는 판타지를 원한다. 당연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들은 빠르게 기존 습관으로 후퇴할 뿐 자신이 소원이라고 부르는 것을 향해 한 걸음도 나아가지 않는다. 결국 그들은 자신의 소원이 한낱 몽상에 불과하며 어차피 일어날 수도 없었던 일이라고 믿어버린다. 슬픈 점은 그 바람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었다는 것이다. 오늘 제가 밥 프록터 부의 원리, 오늘 너무 와닿았던 어, 그 구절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보고 읽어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욕구와 욕망을 소원이라고 부른, 부릅니다. 어, 저 또한 이제 내가 바라는 게 있을 때, 아, 나 저거 가지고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좋겠다라고 생각만 하는 거죠. 바라는 것을 원했으면 사실 그것을 향해 어, 행동을 취하면 되는데 행동은 취하지 않고, 아, 저것은 나와 거리가 멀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진짜 어디서 하나, 하늘에서 뚝 떨어졌으면 좋겠다. 내가 원하는 게. 아, 내가 눈 뜨고 일어났을 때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요술 지팡이처럼 마법처럼 내 삶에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하고 어, 바라기만 하는 것은 소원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이 소원을 어, 얘기를 하고 행동으로서 취한다면은 좋은 생각과 좋은 행동으로 내가 원하는 것과 좋은 생각, 원하는 것을 위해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행동을 했었으면은 결국 그 일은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소원에서 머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욕구와 욕망은 소원일 뿐이다라고 생각하고 머뭅니다. 결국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이분들이 하는 얘기는, 아, 결국 어, 아, 봐봐, 역시 안 돼. 쉽지 않아. 현실에선 어려운 거야. 라고 외치며 합리화를 한다고 합니다. 어, 저 또한 과거에 어, 제 모습이 그랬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게 있고 바라는 게 있으면서 어, 그게 너무 큰 목표를 잡았을 수도 있겠지만 그 목표를 만약에 설정했다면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있었다면은 그것을 향해 좋은 생각을 취하면서 좋은 행동을 하고 이제 그것을 향해 앞으로 앞으로 계속 나아갔어야 되는 건데, 그 당시 때는 아이, 저거는 생각해보니까 저건 될 놈들만 되는 거야. 아이, 저거는 내 선에서 안 돼. 아, 나, 저거, 저런 거 하려면 다시 태어나야 돼. 아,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대게 되었었습니다. 이게 왜 이런 생각을 한가, 할까 생각을 해보면은 대부분의 미디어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도 얘기를 나눴을 때 저, 제가 아까 방금 앞에서 얘기했던 얘기들에 공감하는 사람들과 얘기를 통해서 아, 아, 그래, 내 말이 맞구나라는 생각으로 삶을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제가 좋은 생각과 좋은 행동은 좋은 현실을 만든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제가 바라보고 제가 원하는 목표를 향해 행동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그 내가 바라는 목표가, 아, 그 목표가 지금 바로 일어나진 않겠지만 지금 이 하고 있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결국은 도미노 효과를 통해서 제가 원하는 것을 얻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소원이라고 느끼는 것도 있잖아요. 원하는 욕구나 욕망, 그것을 향해서 행동으로서 옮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아, 원한다라고 말한만, 말만 하지 마시고요. 원했으면 좋은 그것을 향한 어, 일 차적 목표, 행동 목표를 설정하시고요. 과정, 과정의 목표를 설정하셔서 그 과정 목표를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씩 깨부시고 나가면 나갈수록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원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그 소원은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결과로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결과가 있다면은 진짜 한번 외쳐보시고 그 결과를 향해서 행동으로서 앞으로 킵고잉 자세로 매일매일 과거를 보지 않고 미래에 대한 불안함을 쫓지 않으면서 현재의 과정에 최선을 다하면은 결국 그 원하는 소원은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앞으로 매일매일 나아가시길 바라며 저는 오늘 또 제가 바라고 원하는 목표를 향해 지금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전하는 투제이였습니다. 여러분 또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